하루 종일 갇힌 발, 벗기만 하면 지독한 발냄새, 그리고 박테리아. 더 이상 그냥 두지 마십시오. 그랜즈레미디 단 한 번만 넣어주면 신발 속 냄새와 박테리아가 2시간 만에 싹 날려버리는 파격 효과. 전세계 1000만 개 판매 돌파. 뉴질랜드 직수입 완제품. 세계인이 열광한 바로 그 제품. 드디어 대한민국 전격 상륙 그랜즈레미디.
발냄새, 이거 아무리 비누로 박박 닦아도 안 없어지는 지독한 냄새. 이거 안 당해본 사람들은 모릅니다. 이젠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냥 신발에 넣어서 흔들어 두기만 해도 딱 2시간 만에 싹 기적처럼 놀라운 효과. 미국, 유럽, 일본 등 전 세계 1000만 개 판매 돌파 기록. 뉴질랜드 넘버원 제품 그랜즈 레미디가 있습니다.
그랜즈레미디 강력 장점 하나, 빠르고 확실합니다. 신발 벗는 장소는 절대 못 간다고요. 다른 집에 방문하면 다들 경악을 한다고요. 더 이상 창피해하지 마십시오. 이젠 신발에 넣어만 주세요. 내 신발 속에 흡착되면서 발과 신발에 함께 착용, 저절로 썩는 듯한 발냄새와 박테리아를 단 2시간 만에 싹싹싹! 일주일 사용, 6개월 이상 지속, 강력하고 획기적인 효과. 해외는 물론 국내 신뢰성 있는 기관에서 이런 효과를 직접 시험 완료. 강력 장점 둘, 안전합니다. 뉴질랜드 그랜즈 레미디사의 수십 년 노하우로 배합한 천연 소재로 발이나 손, 피부에 대고 비벼도 될 만큼 안전한 제품. 이런 이유로 할머니의 처방이라는 이름으로 미국, 유럽, 일본 등 전세계 1000만 개 판매 돌파 기록. 그랜즈 레미디를 한국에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자연 소재로 빠르게 신발 속 냄새를 없애주는 친자연주의 제품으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길 기대합니다. 강력 장점 셋! 편리합니다. 땀이 많은 발, 계절 없이 항상 냄새가 난다고요. 이젠 세탁이나 말려야 하는 번거로움도 전혀 없습니다. 단 한 번만 넣어주면 발과 신발 속 냄새와 박테리아가 자연스럽게 완벽 제거되는 효과. 그것도 매일매일 뿌릴 필요 없이 단 한 번 일주일 사용으로 무려 6개월, 6개월 이상 지속되는 획기적 효과. 구두, 운동화, 쿠라, 어떤 신발이든 가리지 않고 넣어주면 끝! 하나 구입해서 4인 가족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대용량 그랜즈 레미디를 단돈 39,800원에 일단 써보시고 효과가 없다면 100% 전액 현금 환불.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발냄새 고통을 잊어버리십시오.
아무리 발을 열심히 닦아도 신발 속 세균은 그대로 남아서 내 발에 양말에 지독한 냄새를 또 옮깁니다. 이젠 그랜즈 레미디만 뿌려보십시오. 뿌리고 다시 세탁하거나 털거나 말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두기만 하면 가루가 신발에 흡착되면서 발과 신발에 동시에 작용하고 박테리아를 싹 없애줍니다. 거기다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. 한 번 뿌려서 2시간이면 없어지니까 이젠 너무너무 간편하죠. 거기다 천연 미네랄 소재라서 뿌린 후 맨발로 신발을 신어도 될 만큼 피부에 안전한 소재입니다. 이젠 발냄새 때문에 괴로워하시거나 피로해하지 마십시오. 전 세계 1000만 개 판매 돌파! 전 세계에서 인증받고 있는 바로 그 제품, 뉴질랜드에서 직수입된 그랜즈 레미디로 상쾌한 하루하루 보내세요.
지독한 발냄새,
대리님, 신발 좀 신으세요.
창피한 발냄새,
저기요, 빨리 좀 끝내주세요. 아, 냄새가 나서.
아내와 아이들도 못 견디는 악취.
아빠 냄새나. 저리 가.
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됩니다. 달라지십시오. 변하십시오. 이젠 딱 한 번 넣어주면 내 신발 속에 흡착되면서 발과 신발에 함께 착용. 저절로 썩는 듯한 발냄새와 박테리아를 단 2시간 만에 싹싹싹! 일주일 사용, 6개월 이상 지속, 강력하고 획기적인 효과.
스타킹을 신으면 발냄새가 나서 신발 벗는 곳은 절대 안 갔거든요. 이젠 하루 종일 스타킹을 신어도 냄새가 전혀 없어요.
어머니, 저는 열심히 군 생활하며 잘 있습니다. 어머니가 보내주신 그랜즈 레미디 덕분에 발냄새가 없어져 동기들과 고참들이 더 좋아합니다. 감사합니다.
군대 간 아들에게 보내줬는데 발냄새가 없어졌다고 너무 좋아해요.
뉴질랜드 그랜즈 레미디사의 수십 년 노하우로 배합한 천연 소재로 자연스레 발과 신발의 악취와 박테리아를 제거하면서도 발이나 손, 피부에 대고 비벼도 될 만큼 안전한 제품.
밤이면 밤마다 그렇게 발을 팍팍 닦았는데 그때뿐이었는데 신기하게도 신발 속 발냄새가 싹 없어졌어요.
당신들의 발에서 함께 묻어나온 박테리아, 거실, 방바닥에까지 이곳을 아이들이 기거나 뛰어다닌다고요. 이제 그랜즈 레미디로 해결하세요. 내 신발 속에 흡착되면서 발과 신발에 함께 착용, 저절로 썩는 듯한 발냄새와 박테리아를 단 2시간 만에 싹싹싹! 그것도 매일매일 뿌릴 필요 없이 단 한 번 일주일 사용으로 무려 6개월, 6개월 이상 지속되는 획기적 효과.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발냄새 고통을 잊어버리십시오.
뉴질랜드 그랜즈 레미디사의 수십 년 노하우가 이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. 천연 미네랄 소재이면서도 이렇게 빠르게 단 한 번 뿌려서 2시간 만에 악취와 박테리아를 없애주는 효과, 정말 획기적이라고 밖에는 표현이 안 됩니다.
발에 땀이 많은 분들은 꼭 필수적으로 쓰셔야 할 것 같고요. 여성분들도 예외가 아닙니다. 스타킹을 신거나 부츠를 즐겨 신는 분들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발냄새가 안 나는 여성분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신발 속 박테리아까지 싹 제거되니까 정말 유용하겠죠. 특히 엄청난 대용량이라서 내가 신는 신발 죄다 사용할 수 있겠고요. 가족들 신발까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말 대단하죠. 일단 한번 써보시고 효과가 없으면 돌려보내셔도 되니까 손해 없으시겠죠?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이젠 꼭꼭꼭 그랜즈 레미디와 함께하세요. 아무리 닦아도 발냄새가 안 없어져 고민했던 분, 골프, 테니스 등 야외 운동이 잦은 분, AS나 필터 가는 일 등 항상 고객을 방문해야 하는 분, 두껍고 막힌 작업화를 하루 종일 신는 남성, 장시간 운전하는 직업을 가진 분, 스타킹을 신어 발냄새가 났던 여성도, 군화를 신어야 하는 직업군인, 군대 간 연인 아들에게 겨울 내내 신었던 부츠 및 겨울 신발 보관전에 한 스푼씩 넣어서 내년 겨울엔 산뜻한 겨울 신발을 만나보세요. 하나 구입해서 4인 가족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대용량 그랜즈 레미디를 단돈 39,800원에 일단 써보시고 효과가 없다면 100% 전액 현금 환불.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발냄새 고통을 잊어버리십시오.